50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어떻게 맞이할지 고민이신가요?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50대에 꼭 해야 할 10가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출발! 첫째, 자기 자신을 꽉 껴안아주세요. 건강검진은 기본, 맛있는 것도 챙겨 드시면서 몸과 마음을 동시에 관리하는 거예요. 50대는 특히 여성 호르몬 변화가 크니까 더욱 신경 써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둘째, 미뤄왔던 버킷리스트 지금 바로 실행. 기타 배우기, 댄스 도전 뭐든 좋아요. 늦었다고 생각하면 정말 늦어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셋째, 인간관계는 다이어트가 필요해요. 힘들게 하는 사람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긍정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진하게 소통하세요. 옛 친구들과의 수다 완전 힐링이죠. 넷째, 지금 이 순간을 기록하세요. 사진, 영상 뭐든 좋아요. 훗날 리즈 시절이었다며 추억할 수 있도록 지금 모습 남겨두면 진짜 보물된다니까요. 다섯째, 혼자만의 시간을 즐겨보세요. 혼밥, 혼행 처음엔 어색해도 괜찮아요. 자신과 대화하면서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시간 꼭 필요합니다. 여섯째, 나이에 맞는 스타일? 그거 다 뻥이에요. 나를 가장 잘 나타내는 스타일을 찾아서 자신감 뿜뿜. 옷이 날개라는 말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일곱째, 돈보다는 마음이 편한 선택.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만족을 주는 일에 집중하세요. 좋아하는 일 하면서 행복하면 돈은 알아서 따라온다고요. 여덟째, 새로운 인연을 두려워 마세요. 동호회, 봉사활동 어디든 좋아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면서 세상을 더 넓게 보세요. 아홉째, 매일 아침 거울 보고 자신에게 칭찬 한마디. 오늘도 예쁘네. 오늘도 최고야. 자존감이 하늘을 찌르면 세상이 다르게 보일 거예요. 열 번째, 사회와의 연결고리를 놓지 마세요. 파트타임, 봉사활동 뭐든 좋아요. 사회에 기여하면서 소속감을 느끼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너스. 인생 일기를 쓰면서 삶을 되돌아보고 노후 준비도 꼼꼼하게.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다시 한번 점검해보세요. 50대는 새로운 시작점이에요. 자신을 믿고 멋진 후반전을 만들어 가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한 50대를 응원하는 채널 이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